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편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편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주간 시작하는 이 귀한 월요일, 이 귀한 새벽 시간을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이 시간 서밋 타임으로 묵상의 시간을 갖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가시는 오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시고 먼저 천군 천사를 앞서 파송하셔서 우리 성도님들 가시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오늘 귀한 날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받을 때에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며 하나님 말씀이 우리 영혼 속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이번 한 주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받았습니다. 강단의 말씀을 또 강단의 언약을 되새김하면서 내가 이 시대의 아브라함이며 우리 가문의 아브라함이며 우리, 우리 가정의 아브라함이라는 사실 잊지 말고 언약을 붙잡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오직 그리스도 붙잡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십 절 한 절 더 보겠습니다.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어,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어, 그 에베소 지역에서 바울이 어, 그 지역의 회당에서 어, 이 하나님 나라에 에, 관하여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나라에 관하여 강론했다. 어, 이 석 달이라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 회당 중심의 전도 운동을 한 어, 에베소 지역에서의 전도 운동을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 석 달 동안이라는 그 시간, 어, 우리는 이 시간표를 잘 봐야 되죠. 또 오늘 십 절 말씀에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까 아시아에 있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랬습니다. 두 해 동안, 이 년 동안, 이것도 이 년이라는 시간표 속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니까 이 모든 아시아의 사람, 사람들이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랬습니다.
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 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하는데 시간표를 잘 봐야 된다는 거, 어, 내가 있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때를 잘 봐야 된다는 거. 어, 오늘 우리 성도님들 현장 가시는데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옳게 보고 시간표를 잘 인도받고 하나님의 때를 보면서 정확한 전도 운동의 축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특별히 오늘 우리 성도님들 가시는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길 바라고, 어, 또 특별히 우리 이은복 집사님 계시는 그 현장에 하나님 이 시간 같이 기도하고 말씀 받을 때 우리 이은복 집사님에게 성령 충만을 주옵시고 건강의 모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마음 생각을 지켜 주시옵시고 우리 이은복 집사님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리스도를 누리며 복음을 누리며 오직 언약 붙잡는 우리 이은복 집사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은 천명, 소명, 사명의 시간표 그랬습니다. 어, 천명 하나님의 명령이고 또 어, 그 명령 때문에 나를 부르신 거 소명. 어, 그러면 어, 내가 그 부르심에 해야 될 사명, 어, 천명, 소명, 사명인데 이 천명, 소명, 사명의 시간표라는 어, 그런 제목입니다. 어, 우리 본문에서 어, 본 것처럼 이 시간표를 잘 보기만 해도 어, 응답이 시작되죠. 어, 근데 오늘은 천명, 소명, 사명의 시간표입니다. 이 시간표를 본다는 얘기는 어, 어, 그만큼 어, 영적인 눈이, 영안이 열렸다는 거죠. 어, 우리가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면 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표, 어, 현장의 시간표, 우리 가정 개인의 시간표, 또 나의 시간표, 그 사람의 시간표를 볼 수 없죠. 영적인 눈이 열려야 시간표를 볼 수 있고 그 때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영안이 열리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를 보고 어, 현장에서 어, 하나님의 정확한 시간표를 따라 어, 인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언을 보겠습니다. Remnant는 노바디에서 에브리바디로 가야 합니다. Remnant, 어, 너무 중요한 단어입니다. 남은 자라는 뜻이죠. Remnant, 성경에서 그리스도 다음으로 중요한 단어 Remnant. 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어, 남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에 복음이 없어지는데 우리는 그리스도 붙잡은 남은 자다. Remnant다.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를 Remnant로 어, 부르셨다. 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Remnant는 노바디, 아무것도 없는 노바디. 아, 우리가 이 시대를 보면요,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육신적으로는 풍족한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어요. 어, 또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현실도 아무것도 없는 게 사실 아닙니까? 그 nobody, 아무것도 없는 nobody에서 everybody로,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everybody로 가야 합니다. 우리 남은 자 Remnant들은 nobody에서 everybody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 모, nobody에서 everybody로 가는 그런 축복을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이것이 Remnant의 시간표입니다. 어, 사실 우리가 nobody, 예, 아무것도 없는데 어, 그게 사, 사실 현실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언약 붙잡은 Remnant요, 언약 붙잡은 남은 자이기 때문에 nobody에서 everybody로 바꾸는 것이 이게 정확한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아무 길도 없는 no way에서 every way로. No way가 뭡니까? 길이 없는 거예요. 아무 길이 없어요. No way, 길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어, 근데 이 아무 길이 없는 no way에서 every way로 어, 바꾸신다. 아, 하나님께서 캄캄한 그 길에, 우리 인생의 캄캄한 그 길을, 그 길을 every way로, 빛을 비추시는 모든 길을 여시는 every way로 바꾸시는 그런 응답을 우리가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어떤 기회도 없는 no time에서 every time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 희망 없고 아무 기회도 없고 아무 뭐, 어, 희망도 없는 no time, 어, 아무 기회가 없어요. 근데 그 no time에서 every time으로 어, 이 응답을 어, 우리가 정확한 어, 응답 속에서, 정확한 시간표 속에서 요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 Remnant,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어, no를 every로 바꾸는, 또 우리 어, no, 어, nowhere, 어, 모든 nowhere를 everywhere로, 또 no answer, every answer로 바꾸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 되기를 바랍니다. 다섯 가지 no를 다섯 가지 every로 바꾸는 정확한 시간표를 우리가 천명, 소명, 사명 속에서 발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Remnant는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요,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분명한 시간표 있기 때문에 모든 no를 모든 every로 바꾸는 정확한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낙심할 이유가 없다. 아, 그러면서 낙심할 것도 없고 포기할 것도 없습니다. 사실 뭐 no를 every로 바꾸는데 그래서 낙심할 게 없지만 사실 no 아닙니까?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 뭘 낙심을 합니까? 뭐가 있다가 없어지면 낙심을 하겠는데 원래 아무것도 없던 겁니다. 우리는 원래 no예요. 그래서 원래 없었고 원래 no였기 때문에 뭐 낙심을 합니까? 낙심할 이유가 없어요. 어, 저는요, 원래 인생이 어, 바닥이었기 때문에 에, 그냥 감사할 뿐입니다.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그리스도 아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진짜로 이 복음 증거하는 게 이게 감사하고, 왜? 원래 바닥이었기 때문에. 인생이 바닥을 쳐버리니까 어, 뭐 낙심하고 서운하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감사지. 구원받은 자체만이라도 감사하지. 우리는 원래 노 아닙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낙심할 이유도 없고 또 어, 포기할 이유도 없고 아무 그럴 이유 없습니다. 원래 노였어요. 어, 그래서 어, 우리 렘넌트들은 바닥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어, 최고 밑바닥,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낙심을 합니까? 밑바닥부터 시작하면 되지. 하나님 날 구원하셨는데, 하나님 나를, 나에게 복음을 주셨는데, 언약을 주셨는데 밑바닥부터 시작하면 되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거품 만들지 말고 다 거품 빼고 바닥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그 바닥에서, 밑바닥에서 최고로 만드는 겁니다. No를 every로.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모든 밑바닥에서 최고로 만드는 Remnant. 어, 이 응답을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허영, 어, 이 허영을 완전히 버리고 사실적으로 시작해라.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no를 every로 바꾸는 이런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천명, 소명, 사명의 시간표 속에서 Remnant가 꼭 알아야 할 단어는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천명, 사명, 천명, 소명, 사명의 시간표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남은 자, 남는 자. 그렇습니다. Remnant는 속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Remnant, 하나님이 우리를 남은 자로 남겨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전도자입니다. 우리는 가문의 아브라함이고 이 시대의 아브라함이고 우리 가정의 아브라함입니다. 우리는 Remnant입니다. 근데 속아요. 그래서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근데 사실 제일 많이 속는 게 내 자신에게 제일 많이 속아요. 내 자신. 우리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 오늘 하루 내 자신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를 정확히 보면 돼요. 어, 나의 절대 불가능을 정확히 보세요. 그러면 그 절대 불가능을 정확히 보면 하나님의 절대 가능이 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에게 속지 말라. 우리가 어디에 속습니까? 세상에 속아요. 세상 가면요, 세상 나가면 큰 것처럼 보이고, 세상 나가면 대단한 것처럼 보이고, 세상에 속습니다. 속지 말라. 너는 렘넌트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너는 이 시대의 아브라함이요. 너는 가문의 아브라함이요. 속지 말라. 또 우리가 어디에 속습니까? 사단. 이 사단이 우리를 잘 알고 있잖아요. 사단에게 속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속지 말아야 합니다. 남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남은 자, 하나님이 우리를 남은 자로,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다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 둥치는 남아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루터기 아닙니까? 남은 자이기 때문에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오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에 속지 말고, 세상에 속지 말고, 사단에 속지 말고, 속지 말라. 나는 남은 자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힘을 가지고 키우면 두려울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힘, 영적인 눈, 영적인 흐름, 말씀의 능력, 복음의 능력, 하나님께 주신 언약, 이 영적인 힘을 붙잡고 이걸 누리면 뭐가 두렵습니까? 아무 두려울 거 없습니다. 세상이 두렵습니까? 전혀 두려울 거 없습니다. 나는 남은 자요, 남는 자다. 아, 나는 남는 자예요. 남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는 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움 비슷한 거 올 수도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그 이유, 나는 남는 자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나를 남는 자로 부르셨는데 뭐가 두렵습니까? 어떤 일이 두렵습니까? 어떤 상황, 어떤 문제가 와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남는 자다. 어, 진짜 복음 가진 자는 남습니다. 어, 우리 진짜 그리스도, 그리스도 아멘, 복음 딱 붙잡는 자는 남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모든 두려움을 어, 모든 에브리로 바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는 자, 렘넌트의 어, 배경 역시 따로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배경이 하늘 배경 아닙니까? 우리의 배경이 천국 보좌 아닙니까? 우리의 배경이 그 하나님의 배, 어, 배경이 나의 배경이요. 보좌화, 어, 두려워하지 말라. 어, 우리 오늘 성도님들 어, 남은 자, 남는 자의 축복 붙잡고 언약 확인하는 오늘 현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남을 자와 남길 자 그랬습니다. 렘넌트는 응답을 미리 확정해야 합니다. 응답을 미리 확정하라. 무슨 말입니까? 응답이 올 거니까 확정해라. 확신해라.
왜? 응답이 온다. 분명한 하나님의 시간표. 우리가 언약만 옳게 딱 붙잡고 있으면 나는 렘넌트요, 나는 전도자요, 나는 언약의 사람이요, 딱 붙잡고 있으면 응답이 올 거니까. 이 제자로 교회를 향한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될 거니까 확정해라. 응답을 미리 확정해라. 올 거니까. 근데 이게 보여야지 확정을 하죠. 응답이 올 게 보여야지 확정이 되는 겁니다. 안 보이니까 이게 아이 뭐 좀 그래. 그러니까 이게 확정이 안 되죠. 근데 오늘은 아닙니다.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언약 속에 있고 우리 제자로 교회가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응답이 올 거니까 미리 확정해라. 응답을 미리 확정하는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을 자이기 때문입니다. 남을 자는 또 뭡니까? 앞으로 남는데요. 앞으로 응답이 온대요. 앞으로 어, 지금도 남아있는데 우리가 앞으로도 남을 거래요. 앞으로 응답을 올 거니까 확정해라. 남을 자. 어, 미리 잡았기 때문에 남을 자입니다. 우리 미리 잡았습니다. 언약을 미리 잡고 있습니다. 어, 조금만 어, 기도 누리고 있으면 분명히 응답이 오는 시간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 뭐 복잡한 거 아닙니다. 이 일곱 가지 기도를 조금만 누리고 있으면 됩니다. 그 일곱 가지 기도가 뭡니까? 언약을 바로 잡아라, 그겁니다. 언약 기도. 우리가 일곱 가지 기도를 조금만 누리면서 기다리면 분명한 응답 옵니다. 언약을 바로 잡아라. 언약 기도. 그 언약을 바로 잡고 예배 때 예배에 성공하라. 예배 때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먹어라. 예배 기도. 자, 그러면서 어, 혼자 있을 때 등불을 향해, 혼자 있을 때 성막을 향해 기도해라. 정시기도. 등불, 등, 등불 아닙니까? 불을 켜라. 정시기도. 그러면서 향을 펴라. 이십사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조금만 누리고 있으면 분명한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표 온다 그 말입니다. 이십사 기도. 그러면서 이 물두멍에 손을 씻고 다 죄를 씻어라. 하나님의 나라. 이십오 기도. 이게 일곱 가지 기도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조금만 언약 붙잡고 누리면 됩니다. 그러면서 뜰을 만들어라. 이방인들이 와서 예배하는 거, 뭐 렘넌트들이 와서 예배하고 이삼칠 사람들 모여 예배하는 뜰을 만들어라. 미래.
렘넌트들이 와서 예배하고 미래, 미래 기도. 어, 모든 성물에 기름으로 발라라. 우리의 힘으로 안 되니까 기름으로 발라. 성령의 기름으로 해라. 성령의 능력으로 해라. 성령의 인도를 받아라. 증인 기도. 어, 이 일곱 가지 기도를 조금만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은 분명한 응답의 시간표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완벽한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고 완벽한 복음을 성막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어, 이 응답을 조금만 누릴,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응답의 분명한 시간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렘넌트에게 그 응답이 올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 기도, 또 이 어, 분명한 확실한 하나님의 응답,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후대 렘넌트들에게 분명한 축복으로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렘넌트는 이긴 싸움을 싸우는 남길 자입니다. 이긴 싸움을 싸우는 남길 자. 우리가 앞으로, 앞으로 우리가 남을 자인데 또 다른 사람을 남긴대요. 우리가 또 다른 렘넌트를 남기는 자래요. 남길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겨놓은 싸움을 싸운다는 얘기는 뭐냐? 남길 자니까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또 복음 가진 후대들이 남을 거니까 이겨놓은 싸움. 어, 그 진짜 어, 이 검도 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을 베고 이기는 게 아니래요. 칼로 베고 이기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진짜 고수들은 베고 이기는 게 아니고 이겨놓고 베는 거래요. 참 의미 있죠. 어. 우리는 베야지 이기는 건데 진짜 이 검도는 이겨놓고 베는 거랍니다. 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그만큼 자세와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미 상대방을 벨 수밖에 없는 어떤 위치에 내가 와 있는 겁니다. 그 위치를 딱 이렇게 확보하고 있으면 상대방을 벨 수밖에 없어요. 상대방은 나를 벨 수 없는 위치에 내가 딱 와 있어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요, 사실 알고 보면 모든 것이 다 그래요. 검도만 그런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먼저 자세가 만들어진 이후에 다음 것이 따라오죠. 먼저 어떤 위치가 확보된 이후에 다음 게 따라옵니다. 모든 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긴 싸움을 싸운다. 아, 남길 자, 아, 이 축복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이길 수 있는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이미 이겨놓은 싸움 싸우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미션 홈에서도 홈에서는 미션 홈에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복음과 삶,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복음.
이것을 미션홈에서, 또 한 번도 보지 못한 복음의 삶, 미션홈에서, 우리 가정에서 그 누구도 가르쳐줄 수 없는 흐름과 영원한 시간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은 영적인 흐름, 정확한 시간표. 어디서요? 미션홈에서. 이후 렘넌트가 자라 교회와 미션홈을 떠날 때 그것은 끝이 아닌 영원한 기회가 됩니다. 우리 후대들이 현장에 나갈 때, 세상에 나갈 때 영원한 기회, 미션홈에서 붙잡은 천명, 소명, 사명이 그게 첫 번째 기회요, 마지막 기회지만 영원한 기회로 우리 후대들에게 임하는 이런 축복을 붙잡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언약기도입니다. 천명, 소명, 사명을 이루는 시간표 안에서 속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응답을 미리 확정하고 이긴 싸움을 싸우게 하옵소서. 그렇습니다. 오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천명, 소명, 사명의 시간표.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대로 성취되고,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가시는 오늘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하고, 우리 렘넌트, 어, 우리 모든 성도님 가시는 현장에 천군 천사가 앞서 파송돼서 우리 남은 자, 내가 렘넌트 전도자라는 거 잊지 말고 현장에서 정확한 시간표 속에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천명 소명 사명의 시간표라는 제목을 붙잡고 오늘 현장에서 영적인 눈을 뜨고 영안을 가지고 정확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면서 내가 렘넌트고 전도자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오늘 하루 현장의 증인으로 서길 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우리 렘넌트들 머리 위에, 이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